안녕하세요, Rebirth TV입니다. 오늘 고전프라는 원일 모형에서 발매한 하늘의 왕자 라이덴입니다. 상당히 좀 수려하게 생긴 그런 로봇 형태였죠. 그리고 독수리 형태 갓버드로 변형하는 제품입니다. 변신 고드버드, 아마 아카데미 제품으로 많이 만들어 보셨을 것 같아요. 원일 모형 팔백 원에 만들어졌고, 아, 무려 태엽 동력입니다. 하늘의 왕자 라이덴. 이 갓버드가 굉장히 좀 강렬한 그런 형태를 보여줬었죠. 이렇게 만들고 나면 독수리 형태도 되면서 바퀴 아래쪽은 태엽 동력을 사용하는 제품이고요. 원일 모형 초기 제품이라 런너 색상이 그렇게 어, 좀 썩 뛰어나진 않습니다. 라이덴은 항상 위쪽에 얼굴을 딱 숨겨놓고 있었죠. 그리고 여기 태엽이 동봉이 되어 있고요. 아카데미 제품보다는 살짝 작은 크기의 느낌입니다. 이쪽에 태엽을 넣고 아래쪽이 움직이는